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오늘은 귀멸의 칼날 무한열차편 후기를 말씀드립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 대사는 아나타와 오소이? 네, 그겁니다. 원작이 코토케 쿄하루님 작품인데 이게 지금 일본 후지TV에서는 일요일 오후 11시 15분, 한국 애니맥스에서는 오전 1시에 하네요. 네, 이렇게 되는데 다들 아시죠? 귀신에게 습격받은 가족들이 그래서 죽어서 주인공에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건데 이거 안 보신 분이 있나요? 네. 무조건 이번에 무한열차편 또 하는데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굉장히 첫 화는 도시락을 싸시는 분들의 얘기가 나오는데 그 도시락을 이분이 다 사주시고 또 도시락을 맛없다고 하는 귀신을 처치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 꼭 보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